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운 순간에 맞이한 이별. 지석진은 일 등 상을 받은 직후 어머니와 작별 인사를 나눕니다. 어머니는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시며 수수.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진 박수는 길었고 트로피의 무게는 그 어느 때보다 묵지석진에게 수상 직후 전해진 소식은 믿기 어려웠다. 어머니의 갑작스러운 별세, 축하의 메시지가 쏟아지던 휴대전화는 순식간에 조문의 문장들로 바뀌었다. 성공의 정점에서 맞닥뜨린 이별은 기쁨을 슬픔으로 뒤바꾸기에 충분했다. 국제 언론의 시선으로 보자면 이는 단순한 개인사의 비극을 넘어 성취와 상실이 동시에 찾아오는 인간의 역설을 상징하는 장. 지석진은 평소 방송에서 가족 이야기를 전면에 내세우는 타입이 아니었다. 그 침묵은 숨기기라기보다 지키기에 가까웠다. 가족을 소재로 감정을 끌어내는 방식은 순간의 공감은 얻을 수 있어도 그 공감이 곧바로 소비로 바뀌는 장면을 그는 누구보다 많이 목격해왔을 것이다. 그래서 그는 필요한 만큼만 말했고 더 말해야 할 순간에도 한 박자 늦게 웃었다. 예능이라는 장르가 요구하는 속도와 과장의 리듬 속에서 유독 가족만큼은 기념품처럼 꺼내 보이지 않으려 했던 사람. 그 선택은 그가 얼마나 오랫동안 사람들의 시선을 견뎌왔는지를 보여준다. 그러나 가까운 이들의 증언은 한 방향으로 모인다. 무대 밖의 지석진은 늘 집에 가면 아들이었다. 이 표현이 흥미로운 이유는 그가 사회적으로 어떤 지위를 얻었는지와 무관하게 가정 안에서는 역할이 전혀 바뀌지 않았다는 점을 드러내기 때문이다. 방송에서의 그는 상황을 정리하고 웃음을 떠받치는 형이고 때로는 분위기를 책임지는 선배였다. 하지만 집으로 돌아가면 그 모든 호칭은 사라지고 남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관계의 언어뿐이다. 그 단순함이야말로 그를 버티게 만든 핵심이었을지 모른다. 화려한 조명과 박수의 잔향이 꺼진 뒤 그가 가장 먼저 떠올리던 얼굴이 어머니였다는 말은 단순한 효심의 미담이 아니라 정체성의 마지막 고정점을 말한다. 사람은 여러 얼굴로 살아가지만 그 모든 얼굴이 흔들릴 때 붙잡는 하나의 얼굴이 있다. 그의 경우 그 얼굴이 어머니였던 것이다. 그래서 수상 소감의 마지막 문장에서 그가 잠시 머뭇거렸다는 장면은 이제 와서 더 복합적인 의미를 갖는다. 방송에서의 머뭇거림은 대개 편집으로 정리되거나 웃음으로 처리된다. 그런데 어떤 머뭇거림은 정리되지 않는 감정의 결을 남긴다. 말이 막힌 것이 아니라 말이 너무 많아서 고르지 못하는 순간, 누군가를 언급하면 감정이 무너질 것을 알기 때문에 끝내 삼키는 순간, 그 짧은 공백은 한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긴 문장일 수 있다. 특히 오랜 시간 말로 살아온 사람에게 침묵은 가장 솔직한 고백이 되곤 한다. 장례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해진 어머니의 마지막 말이 주변을 숙연하게 만들었다는 대목은 비극의 서사를 한 단계 더 깊게 만든다. 죽음은 늘 남은 사람에게 해석을 요구한다. 갑작스럽게 떠난 사람의 마지막 말은 남겨진 사람들에 의해 의미가 증폭되고 때로는 상징으로 굳어진다. 구체적인 내용이 공개되지 않았다는 사실은 오히려 그 말의 무게를 더한다. 말이 공개되는 순간 그것은 해석의 경쟁과 소비의 대상으로 바뀌기 쉽다. 공개되지 않음으로써 그 말은 사적인 성소로 남는다. 그리고 그 공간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결국 아들 한 사람뿐이다. 이 점에서 지석진이 선택해야 하는 것은 설명이 아니라 지키는 태도다. 말로 다 풀어내지 않아도 태도가 말이 되는 방식으로, 특히 과장되지 않은 삶을 살라는 취지의 당부는 연예인의 삶을 정면으로 겨냥한 메시지처럼 읽힌다. 연예산업은 과장과 확대, 자극과 압축으로 굴러간다. 감정은 더 크게, 관계는 더 극적으로, 성공은 더 눈부시게 포장된다. 그런데 어머니는 그 모든 세계를 관통하는 단 하나의 경고를 남긴 셈이다. 과장된 삶은 박수를 얻을 수 있지만 결국 스스로를 소진시키기 쉽다. 과장되지 않은 삶은 박수를 덜 받을지 모르지만 오래 살아남는다. 이 한 문장은 아들이 무대에서 어떤 표정으로 살아왔는지를 알고 있었던 사람만이 남길 수 있는 문장이다. 더 인상적인 건 마지막 소원 이 거창한 재산 분배나 이름을 남기는 일이 아니었다는 점이다. 우리는 흔히 유언을 남기는 것으로 이해한다. 무엇을 누구에게 주고 어떤 방식으로 기억되고 싶은지. 그러나 여기서 유언은 남기는 것이 아니라 돌려주는 것에 가깝다. 삶을 과장하지 말라는 말은 결국 아들에게 인생을 돌려주겠다는 뜻이다. 너는 남들을 웃기고 남들의 하루를 책임지느라 내 하루를 잃지 않았느냐는 질문. 마지막 소원은 사람들 앞에서 늘 웃되 혼자 있을 땐 스스로를 돌보라 라는 메시지에 가까웠다고 전해진다. 이 문장은 듣는 순간 예쁘게 들리지만 실은 굉장히 냉정한 처방이다. 웃는 얼굴 이 직업인 사람에게 가장 무서운 순간은 혼자 있을 때 웃음이 멎고 공허가 밀려오는 순간이다. 어머니는 그 공허를 알고 있었던 것처럼 보인다. 그래서 그는 웃음을 잃지 말라고 하되 그 웃음이 너를 집어삼키지 않게 하라고 말한 것이다. 이 대목에서 지석진의 일 등 상은 전혀 다른 빛깔을 띈다. 상은 흔히 노력의 보상으로 설명되지만 어떤 상은 버텨온 시간의 증거다. 그리고 그 증거가 손에 쥐어지는 순간 역설적으로 사람은 가장 연약해진다. 이제 증명할 것이 끝났다고 느끼는 순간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올라오기 때문이다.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이 그 타이밍에 전해졌다는 사실은 이야기의 구조를 잔인할 정도로 선명하게 만든다. 삶은 최고의 순간에 가장 큰 질문을 던진다. 이제 무엇을 위해 웃을 거니? 라는 질문. 그의 웃음이 누군가를 살려왔듯 이제는 그가 자기 자신을 살리는 방식으로 웃어야 한다는 질문. 국제기자의 시선으로 보면 이 장면은 연예인의 사적인 비극이 아니라 공적 인물의 존재 방식에 대한 교차로다.
우리는 유명인의 슬픔을 쉽게 서사로 만든다. 눈물의 장면을 찾고 의미를 붙이고 교훈을 뽑아낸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어떤 방식으로 앞으로의 삶을 선택하느냐이다. 장례 이후 그의 침묵이 길어지더라도 그것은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애도의 방식일 수 있다. 오히려 계속 웃어야 한다는 압박이 더 잔인할 때 잠시 웃음을 멈추는 용기가 필요하다. 그리고 어머니의 유언은 그 용기를 허락하는 문장처럼 들린다. 남들 앞에서 웃는 사람이 혼자 있을 때도 스스로를 돌볼 수 있도록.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도 묻는다. 우리는 누구의 웃음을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지는 않은가? 누군가 늘 웃기 때문에 그 사람이 늘 괜찮을 거라고 착각해온 것은 아닌가? 지석진의 삶은 우리에게 웃음의 노동이 무엇인지 보여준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그 노동에 붙는 가장 인간적인 안전장치다. 웃되 너 자신을 잃지 말 것. 성공을 좇아 달려온 아들에게 남긴 삶의 방향표는 사실 모든 현대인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 성취의 순간에 더 크게 박수치되 그 뒤에 찾아오는 고요 속에서 자신을 돌볼 것. 그 고요를 견디는 사람이 결국 오래 웃을 수 있다. 원하시면 위 문단을 바탕으로 앞뒤 맥락까지 연결해 사 점 영영영 자 분량의 완성형 기사로 더 확장해드릴게요. 같은 톤으로 수상 직후의 분위기, 주변인의 증언, 업계 반응, 그리고 독자들에게 던지는 질문까지 촘촘히 엮어 더 깊고 강한 서사로 만들어드릴 수 있습니다. 국제연예계는 이 장면에서 한 인물을 다시 읽는다. 오랫동안 웃음을 주는 사람으로 소비되었던 그는 이제 삶을 견뎌낸 사람으로 기억될 순간을 맞았다. 트로피는 그를 증명하지만 이별은 그를 인간으로 되돌린다. 그래서 이번 사건은 화제성 이상의 울림을 남긴다. 성취의 찬가가 끝나기도 전에 찾아온 상실은 성공의 정의를 다시 묻는다. 지석진은 당분간 공식 일정을 최소화할 예정이다. 주변에서는 그가 말보다 침묵이 필요한 시간을 선택했다고 전한다. 이는 도피가 아니라 애도의 방식이다. 웃음을 직업으로 삼은 이에게 침묵은 가장 어려운 선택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는 알고 있을 것이다. 어머니의 마지막 소원은 무대에 서는 아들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인간으로서의 그를 향해 있었다는 사실을. 이 사건은 우리에게도 질문을 던진다. 가장 빛나는 순간에 찾아오는 어둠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가? 성공은 위로가 될 수 있는가? 아니면 더 큰 공허를 비추는 거울일 뿐인가? 지석진의 이야기는 특정 인물의 비극에 머물지 않는다. 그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모든 이의 이야기이기도 하다. 어머니는 떠났지만 남긴 말은 남았다. 그 말은 트로피보다 오래 남아 그의 다음 선택과 태도를 비출 것이다. 웃음 뒤에 숨은 시간들, 그리고 이제 시작될 또 다른 침묵의 계절. 지석진의 발걸음은 느려질지 모르지만 그 깊이는 이전보다 더 깊어질 것이다. 이 글을 읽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인생의 가장 높은 곳에서 맞이한 이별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여러분의 생각과 위로의 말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란다. 당신의 한 문장이 누군가에게는 오래 남는 힘이 될지도 모른다.